안녕하세요, 여러분. 시니어 건강을 지키는 든든한 건강 파트너 힐링마을입니다. 나이가 드니 자꾸 의욕이 없어지고 우울한 마음이 든다. 예전에는 즐겁던 일이 이제는 귀찮게만 느껴진다. 혹시 이런 경험 있으신가요? 오늘은 시니어에게 특히 많이 나타나는 노년 우울증의 증상, 예방법, 그리고 좋은 음식 궁합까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노년 우울증이란? 노년 우울증은 단순히 기분이 가라앉는 것을 넘어서 삶의 의욕이 줄어들고 신체 건강에도 큰 영향을 미치는 정신 건강 문제입니다. 특히 연구에 따르면 치매 환자와 혈관성 치매 환자군에서 우울증 유병률이 정상 노인보다 훨씬 높게 나타납니다. 치매 환자군은 약 39.3%, 알츠하이머 환자는 38.0%, 혈관성 치매 환자는 42.3%로 보고된 바 있습니다. 즉, 노년 우울증은 단순한 기분 문제가 아니라 치매, 신체 건강과 밀접한 관련이 있는 중요한 질환입니다. 노년 우울증의 주요 증상. 지속적인 우울감. 아침에 눈을 뜨는 순간부터 하루 종일 기분이 가라앉음. 흥미와 즐거움 감소. 예전엔 즐겁던 취미나 대인관계가 귀찮게 느껴짐. 수면 문제. 잠이 오지 않거나 새벽에 자주 깨는 불면증. 식욕 변화. 식사 의욕이 줄어 체중 감소 또는 반대로 폭식으로 체중 증가. 피로와 무기력감. 작은 일에도 쉽게 지치고 의욕이 없음. 집중력, 기억력 저하. 건망증이 심해지고 사고가 느려짐. 자책감, 무가치감. 자신을 쓸모없다고 느끼며 자존감이 떨어짐. 자살 사고. 심한 경우 삶을 포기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 수 있음. 위 증상이 2주 이상 지속된다면 노년 우울증을 의심해야 합니다. 노년 우울증 예방법. 규칙적인 운동. 가벼운 걷기, 스트레칭, 근력 운동은 뇌 속 엔도르핀을 분비시켜 기분을 회복시킵니다. 사회적 교류 유지. 가족 친구와 자주 대화하고 봉사나 모임에 참여하면 고립감을 예방할 수 있습니다. 취미 생활 즐기기. 음악 감상, 독서, 그림, 텃밭 가꾸기 등 작은 성취감을 주는 활동이 우울증 예방에 효과적입니다.
규칙적인 수면과 식사. 일정한 생활 리듬이 뇌에 안정감을 주고 호르몬 분비에도 긍정적 영향을 줍니다. 정신건강관리, 명상, 호흡법, 상담 등을 통해 스트레스를 조절하는 것이 필요합니다. 노년 우울증에 도움되는 음식 and 좋은 음식 궁합. 좋은 음식. 등푸른 생선, 고등어, 연어, 오메가-3 지방산이 풍부해 뇌 기능과 기분 안정에 도움. 견과류, 호두, 아몬드 좋은 지방과 미네랄이 신경 건강을 지켜줌. 채소과일 항산화 성분이 풍부해 뇌세포 보호. 통곡물 현미귀리 혈당을 안정시켜 기분 기복을 줄임. 콩두부 식물성 단백질과 이소플라본이 호르몬 균형에 도움. 좋은 음식 궁합. 생선, 채소, 뇌혈관 건강 항산화 효과 시너지. 견과류 과일 간식으로 먹으면 포만감과 영양 균형 유지. 콩, 현미밥 단백질과 탄수화물의 균형으로 에너지 안정화. 우유, 바나나 트립토판과 비타민이 멜라토닌 합성을 도와 숙면에 도움. 피해야 할 음식. 단음료, 가공식품, 고지방 튀김류 혈당 급상승으로 기분 기복 악화. 과도한 카페인과 알코올 수면과 기분 조절을 방해. 힐링마을 조언. 치매 환자 치매와 우울증은 동반되기 쉽습니다. 정기적으로 정신 건강을 평가해야 합니다. 만성질환자 고혈압, 당뇨 만성질환 자체가 우울증 위험을 높이므로 신체 질환 관리와 함께 정신건강관리도 필수입니다. 독거노인 혼자 사는 분일수록 사회적 고립이 우울증 위험을 크게 높입니다. 자녀 이웃과의 교류가 매우 중요합니다. 전문가 안전 가이드. 노년 우울증은 단순히 기분 문제로 넘기면 안 됩니다. 2주 이상 우울감, 무기력, 수면 문제, 자책감이 지속된다면 전문 진료를 받아야 합니다. 또 약물 치료가 필요한 경우 항우울제 복용이 도움이 될 수 있지만 반드시 전문의의 처방과 관리를 받아야 안전합니다. 여러분, 노년 우울증은 누구에게나 찾아올 수 있습니다. 하지만 규칙적인 생활, 운동, 사회적 교류, 그리고 뇌 건강에 좋은 음식만으로도 충분히 예방할 수 있습니다. 작은 습관이 큰 건강을 만듭니다. 오늘부터 마음 건강을 지키는 작은 실천을 시작해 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로 건강 여정을 함께 해주세요. 다음 시간에도 더 알찬 건강 정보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